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대보름날 미리 찰밥을 하지 못해서 <laughs> 지금서 합니다. 어, 무병장수 하시기 바랍니다. 대보름날 즐거운 시간, 행복한 시간 되시죠? 빨리 작업해서 올려야 되는데 <laughs> 어, 앞전에 했던 이 오곡밥이거든요. 이렇게 해서 잡곡을 여러 가지 뭐 다섯 가지 이상 했어요. 그런데 밤을 안 넣자니 그렇고 냉동실에 있는 거 얼린 거 한 열대 개 어, 제가 이제 꺼내서 넣었는데요. 밥하고 같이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따로 건져, 네, 나중에 건져냈는데 어, 이렇게 팥을 한 컵만 했어요. 쌀 두 컵하고 많이 안 하려고. 그래서 저렇게만 해도 우리 두 끼 이상 먹거든요. 어, 전에는 많이 해갖고 냉동실에 얼려서 넣어놓고 그랬는데 어, 그렇게 해서 먹으면 좋아요. 근데 요렇게 다 이제 찹쌀도 한 시간 좀 담궈 놨다가 안 담궈도 돼요. 압력솥에다 하면. 어, 근데 담궈 놨다가 해가지고 다 넣어서 물을 딱 두 컵만 해야 돼요. 커피잔으로 두 컵, 커피잔으로 두 컵을 쌀을 했으니까. 그러니까 불었어도 그래갖고 물이 저렇게 좀 조금 더 넣었더니 물이 조금 낙낙하더라고요. 저렇게 하면 보이게 하지 말고 안 보이게 해야 좋아요. 저렇게 하면 우리 남편은 조, 좋아하는데 저는 조금 약간 된 게 좋거든요. 어, 이렇게 해서 한 사 분 딸랑 한 다음에 이제, 어, 이제 바람 빠지면 이제 되는 건데요. 아, 그리고 소금 꼭 넣어야죠. 어, 하기 전에 안 칠, 안 칠 때 아주 맛있게 잘 됐어요. 찹쌀이 아주 찰져서 제가 현미 찹쌀을 하려다가 그거는 좀 덜 찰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현미쌀은 안 넣었어요. 안 넣고 그냥 찹쌀로만. 밤을 왜 따로 건질까요? <laughs> 저거 사진 찍기 위해서 하나만 위에 올렸는데요. 미리 어, 따로 먹으려고 어, 같이 저것도 과일이니까 음, 따로 먹으려고 이렇게 건져가지고 따로 놔두고 미리 식구들이 먹었습니다. 어, 쌀하고 같이 섞어서 먹으면 이것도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서 뭐 괜찮다고 하는데 어, 쌀, 어, 밤하고 대추 과일은 가능하면 곡식하고 같이 안 먹는 게 좋다고 하니까 미리 음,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. 여러분은 취향껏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보름날 맛있는 어, 오곡밥, 찰밥, 찹쌀로만 해도 돼요. 그래갖고 팥만 넣고 해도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맛있게 드시고 계시죠? <laughs> 요거 이렇게 많이 이렇게 했을 때는요, 냉동실에 한 이렇게 한 두 공기씩 넣어 가지고 해놨다가 얼렸다가 꺼내 가지고 어, 막 세 명이서 먹어도 돼요. 아주 맛있죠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고 또 호도도 땅콩도 드시고 건강하세요. 행복하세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